요즘 이분이 많이 핫해요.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생, 본명 김아영. 용인대학교 연극학과를 졸업했어요. 현재 소속사가 없습니다. 야, 이런 인재를 야, 빨리 데리고 와. 이천십팔 년 웹드라마 짧은 대본으로 데뷔를 했는데 여기저기 끼를 부리고 주변에 남자가 많고 바람기가 많은 영화 역을 맡고 있어요. 저는 웹드라마를 잘 안 보는데 호기심 생기는 분들이라면 가서 한번 보시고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비에스 드라마 하트가 빛나는 순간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. 너덜트 채널 아시죠? 거기에서는 여자 게스트로 출연하기도 했어요. 그녀가 출연한 영상이 채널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그녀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약 육만, 유튜버 아영세상을 운영하고 있어요. SNL 코리아 시즌삼 크루로 활동 중인 그녀는 닉네임이 있죠. 맑은 눈의 광인. 여자 김민교라는 평이 있지만 내가 봤을 때는 더해. 음, 더 세. 닉네임 때문에 그런가 비 오는 것을 좋아한다고 해요. 얼마 전에는 뉴썰에 나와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. 구글에 김아영을 검색하면 아직 메인으로 안 나와서 아쉽지만 인지도를 계속해서 쌓고 있으니 언젠가는 메인으로 검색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네이버는 압승! 아참, 닮은 꼴로는 이엑스아이디 해린이 있어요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